네. 숫자를, 네.
아직. 음, 자, 자.
몇 초를 세볼까요?
어, 오늘 며칠이죠?
오늘 십사 일.
십사 일이죠.
네.
그러면 사 초만 한번 세볼까요?
사 초?
네.
오케이, 좋습니다. 십사 일이니까 사 초.
일, 일, 이, 삼, 사.
자, 둘.
외국분들 계시니까 영어로 사 초.
자, 원, 투, 쓰리, 포.
네, 일본어로 한 번만 해주세요.
이치, 니, 삼, 스, 시.
시.
자, 중국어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이, 얼, 사, 자, 이제 인사드릴까요?
아, 이거 나, 나한테 중국어
이거 해가지고.
아, 머리, 알았어요. 다시 인사드릴게요.
<laughs>
자, 원, 투, 쓰리.
네.
트레이.
어.
다시.
자, 다시.
어, 새로운 인사법이에요, 여러분들 기대해 주세요. 자, 다시 해보자. 자, 원, 투, 쓰리.
네.
자, 원, 투, 쓰리.
트레이.
안녕하세요, 트레이입니다. <laughs> 네, 저희가 방금 따끈따끈한 인사법으로 여러분께 인사를 드렸어요.
네. 맞습니다.
어, 인사법 어떤가요? 많이 어, 좀 간결하게 정리를 해봤는데,
어, 그죠.
네.
근데 오늘부터 첫 게시를 했어요, 저희가 인사법을.
네네.
근데 단 한 번도 깔끔하게 한 적이 없었어요.
아, 예.
그러니까요. 아, 아직, 아직 익숙하지가
저희가 예,
네.
않아가지고.
예, 오늘 정리를 했는데 오늘 저희끼리 한 번도 안 맞았죠. 네.
그렇죠. 네, 아 근데 오늘 저희가 목요일이에요.
네.
평상시 저희가 이때까지 금요일에 브이라이브를 했죠.
네네.
오늘 갑자기 왜, 어, 이거 보니까 갑자기 앨범이 있는데
네, 맞습니다.
어, 어이구.
어, 어, 아이고. 아니 이게 무슨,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이게, 이게 무슨 일인지 모르겠는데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한번 열어볼까요, 그러면?
아, 좋죠.
아, 좋습니다.
네, 한번 열어볼게요, 제가.
자, 한번, 네.
이렇게 열어볼 테니까 열어봤는데 어 뭐지 하는데 어
내가 들게요. 아무도.
이게 랜덤이라고 알고 있거든요.
네.
갑자기 이 사진이 나왔네요.
아,
좀 더 가까이서.
네.
저, 전해요.
이 사진이 나왔는데 아 다른 앨범 없나요?
<laughs>
<laughs> 아니 괜찮습니다. 네, 아 근데 이거 한번 살펴볼까요?
네.
네, 자
네, 앨범 안에 어떤 구성품들이 있는지.
일단 이 포토카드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이 창현이 거밖에 없는 거죠 지금?
네, 이거 이게 랜덤으로 이게 한 장씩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네, 이거는 여러분들께서 그 각자 최애 멤버가 나오실 때까지.
네. <laughs> 최애 멤버가 나올 때까지.
<laughs> 네, 아, 근데 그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실물로 보는 게,
아이,
네.
네.
그럼요.
음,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뭐 대충 이렇게 요즘에 이런 게 많다 그러더라고요. 택 같은 게 이렇게 택도 있고, 그 다음에 그 많은 분들께서 이 댓글로 제가 많이 봤어요.
네네.
트레이 스티커
네.
아, 그죠.
갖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을 제가 많이 봤었는데 이 구성품이 되게 알차네요.
네네.
네.
그 일오팔팔에 <laughs> 네.
<laughs> 약간, 약간 좀, 네, 여기 이렇게 가격이.
어 캘린더까지
<laughs>
어, 약간 어머!
있어요. <laughs> 거의 must have
아, 이게 무슨 일이에요?
자,
아이템인데.
네.
캘린더가 이게 정말 구성품 짱짱.
<laughs>
<laughs> 구성품이 아주, 네, 가득 들어있다는 얘기입니다. 네.
네네네.
달력이 들어있고요, 이렇게.
그리고 아 이게 여기에 저희가 그때 자켓 촬영했던 게 오늘 트레이 타임으로 나왔잖아요.
네네.
네네네.
자켓 촬영했을 때 사진들이 들어있는데 각자 제일 마음에 드는 사진 한 장씩만 뽑아볼까요?
나 좋죠.
아, 좋습니다.
저는 마음에 드는 사진이 딱 한 장 있었거든요.
과연 뭡니까? 네.
저는 이 사진입니다.
오, 오, 딱 이렇게 있죠?
더 가까이서 한번 볼까요? 따란.
네, 한 장, 두 장에서 이렇게 두 장인데, 어, 나머지 사진들이 굉장히 잘 나왔어요. 제가 이 사진은 제가 알기로는 이 사진이 그거거든요. 그 뭐랄까, 그러니까 이, 이 착장으로 입은 게 되게 짧게 찍었어요.
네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네네.
근데 이 사진이 되게 잘 나왔더라고요.
아, 그리고 그 의상 잘 좀 이뻤어요.
네, 근데 나머지 의상들도 괜찮았어요.
예, 예.
나머지 사진들이 진짜 이쁜 게 많았거든요.
어, 어, 그 잠깐만요.
아, 맞아요.
아, 잠깐만.
네.
어, 엄마.
네? 왜요? 왜 그러세요?
그 낙진님께서 낙진님께서 시크 라고 <laughs> 네, 그랬습니다.
네? 네. 시크. 네, 그렇군요. 이제 그럼 준태 거 한번 골라볼까요?
아, 저도 지금 예, 저희가 앨범을 처음 보는데 마음에 드는 사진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아, 이 사진도 괜찮은데
과연 준태형 picture, 아, 준태형 포토의 best of best는?
어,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둔둔둔둔 둔둔둔.
어, 그러면은 이제 저는 짜라란
아, 나 지금 잘 어두워서 안 보이실 수도 있어요.
어. 네.
짜라란.
네, 준태 굉장히 멋을 부렸죠.
네네.
예, 굉장히 약간 좀 이제 제가 평소에 부리지 않은 네, 그런 네,
멋을 이렇게 딱, 네, 각을 잡았어요.
네네.
그런 멋을 한번 부려봤죠.
네.
저는 이제 이런 사진들이 있고 이제 저도 물론 나머지 이제 다른 사진도 충분히 괜찮게 나온 사진들이 많이 있다는 것. 자, 이제 창현이가 한번 골라볼까요?
네네. 좋습니다. 자, 들어줘요.
저희가 들고 있을게요.
어, 어, 이 사진 진짜 잘 나왔네. 헉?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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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오, 이거 다 잘 나왔는데?
어, 이거 어떻게 해? 이거 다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
<laughs> 어떻게?
잠시만요. 그 창현 씨 이탈하지 마시고요.
네, 아, 미안, 미안.
네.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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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우와.
오, 오.
와. 야.
아니 진짜 잘 나왔다.
음, 음. 하지만 내 best of best는 이게 아니었어.
이거야?
아니야.
이건데?
아니야, 아니야.
이건데?
아니라고.
네.
아니라 그랬다.
이거야.
아, 오케이.
아, 저, 아, 확실히 잘 나왔네. 근데 아, 아까 아까 전에 사진도 좀 멋있긴 했다.
제, 제가 이제 뽑은, 아, 포토.
베스트, 베스트 컷.
네. 바로 이 사진입니다.
따라란.
눈빛에 한이 맺혀 있어요.
네.
아, 그러니까요.
뭐가 그렇게 슬펐는지 눈빛이 아련하네요.
이게 얼마나
우리 창현 씨.
약간 그, 그 이때 사진 찍을 때 머릿속으로 그림을 그렸습니다.
머릿속으로 딴 생각하셨어요?
네. 아니요, 그 <laughs> 아니 그렇게 어떤 뭐, 어떤 그림을 그렸냐면 그 되게 많은 이제 그 어, 모델분들 사진 찍었을 때 막 예를 들어 유명한 그런 브랜드 있잖아요.
집중을 안 하셨네요? 네네네.
그런 사진들에 내가 모델이 됐다 생각하고 이제 한껏 눈빛을 쐈죠.
네.
예, 레이저를 뽑아냈는데 어, 생각보다 잘 나왔더라고요.
어, 현댕님께서 큰 그림 그렸네.
어떤 큰 그림이요?
에?
아, 그죠. 아, 그런 거죠.
그대 당황했네요. <laughs> 네.
<laughs> 맞습니다.
어 근데 반응이 굉장히 좋았어요. 제가 지금 좀 멀리서 댓글이 그 잘 보이진 않았는데 방금 막 왕자님이라고.
아, 예, 지금 쓰리 마이님께서 역시 비주얼 그룹.
아, 음.
아, 비주얼 그룹. 정말 제가 제일 듣고 싶었던 <laughs> 어 그리고 일단 씨디 자체가 굉장히 좀 이쁘게 생긴 것 같아요.
<laughs>
제가 볼 때는.
아,
아, 근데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이거 홍보 영상이 아니에요.
아, 그럼요, 그럼요.
아, 예, 맞아요.
자랑하는
저희도,
예,
영상이에요.
네,
예.
네.
저희도 오늘 처음 이제 앨범을 이렇게 보는 거기 때문에.
짜란.
그 씨디가 이렇게 생겼어요.
어, 어, 이렇게 보니까 조금 더 멋있게 보이네요.
굉장히 좀 이쁘게 생겼죠. 네.
아, 뭐, 아, 이렇게 가까이서 보니까 조금 더 멋있게 보이네요.
네. 이게 <clears throat> 제가 여러분들에게 빨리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왜냐면 아직 지금 발매일이 한 지금 며칠이죠? 십사 일이니까 오 일 정도 남았죠.
네네.
네네.
근데 예약 판매 중이어가지고 그 빨리 여러분들께 자랑하고 싶었기 때문에 이렇게 먼저 저희가 브이라이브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어 일단 지금 며칠 남지 않았어요. 창현 씨, 준태 씨, 제
네네.
네.
말 듣고 계신가요?
아,
아, 그럼요, 그럼요.
네, 그렇죠. 아, 그렇죠.
그럼요.
네, 아, 네.
네.
얼마나?
저희의 재준 씨 얘기 들으면서 저희 팬분들이 적어주신 글 읽어야 되잖아요.
네.
네네네.
그럼 읽어주세요.
자, 포토카드 예쁘다고 적어주셨고요. 이미 샀는데 더 사야겠다.
네?
<laughs> 이미 샀는데 더 사야겠다. 아, 최애캐가 나오셨나요?
아, 아직 안 했겠죠.
아, 아, 그랬겠네요.
아니, 아니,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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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준태야,
준태야, 우리 십구 일.
어, 그지?
형이 헷갈리면 어떡해.
내가 평상시에 얘기하잖아.
어, 아, 나는,
생각을 한번 하고서 얘기를 해야 된다, 사람이.
형.
나는
음.
오늘 며칠이야?
내가 아까 얘기했지.
얼른 오늘 십사 일,
어, 우리 언제지?
예약 판매라 그랬지?
십구 일.
그지, 그지.
음, 그렇지.
응, 자, 아, 나는
음, 음,
음.
그 구입을 하셨다길래
음, 음, 음.
음.
얼른 우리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아, 지금 봤으니까 자랑하고 싶어서 그랬던 거지.
괜찮아. 음, 귀엽다고 포장할 수 있었어. 음, 귀엽다. 음, 귀여웠어.
음, 음.
어, 기분 이상하네.
음, 자, 됐어요. 꼭 최애캐가 나오시길 바라면서.
<laughs>
네네.
<laughs> 어, 그리고 이 그 쇼케이스, 어, 팬분들과 함께한 쇼케이스가 또 있잖아요.
네. 네네.
네.
이게 여덟 시 맞죠?
음, 네네.
여덟 시. 여덟 시에 이제 팬분들과 함께 하시는 쇼케이스 저희가 되게 좀 재밌게 준비하기 위해서 많이 이제 머리를 굴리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그리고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제 자신과 약속을 하나 했어요.
뭡니까?
그 제가 요즘 그 조금 늦게 들어가잖아요, 숙소에.
아, 그렇죠.
어, 항상 하루 일과가 끝나고 나서 나를 위한 시간을 갖자.
네. 아, 무슨 시간이죠, 그게?
나를 발전시키는 시간.
아, 네네네.
그래서 혼자 회사에 좀 더 남아있죠.
네네네.
네.
맞죠, 맞죠.
세 명 중에 혼자 남아있었습니다.
네네, 그렇죠, 그렇죠.
쇼케이스를 위해서요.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네. 근데 사실 그 저희 저랑 준태 형 같은 경우는 컨디션을 위해서 그날 이제 아주 좋은 최고 베스트 컨디션을 위해서 저희는 지금 컨디션 조절을 하고 있고, 원래 그런 거 있잖아요.
아, 예, 그죠. 팬분, 예, 그럼, 예.
그, 그 약간 이제 그 조금 더 이제 부족하고 한 사람들이 남아서 남아서 조금 더 열심히 하고 가겠다라는 이게 네.
제가 세 시간 늦게 갔는데 저랑 같은 시간에 주무셨죠.
예. 그거는 왜 그랬냐?
아니 그 세탁기, 세탁기 돌렸잖아.
예. 아, 저희, 저희는 빨래를 돌렸어요.
세탁기.
아, 그리고 저희가
어, 세탁기를 돌렸으니까.
많은 분들께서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컨디션, 컨디션, 컨디션 굉장히 중요하죠.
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아, 저희가
어, 나 여, 나도 여기서 그 노래해 그러면? 어, 어?
어? 뭐라고?
노래해?
노래?
어.
우리가, 우리가 컨디션 조절하는 게 저희, 저희 좋자고 그런 게 아니라 팬분들과 저희 모두 좋자고 그래서 하는 거
하고 싶어? 아니, <laughs> 그럼 안 되지. 어, 그랬지, 그랬지. 음. 네네.
준비된 프로 아이돌 이재준이라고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닙니까?
네네.
네. 어 그리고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그 뭐 어떻게 준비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마음 설렘 그런 거?
일단 그 지금 어, 굉장히 많이 설레긴 설레죠. 일단 이렇게 지금 처음으로 제가 그 뭐 자켓 사진을 찍고 어 이렇게 찍은 사진들을 나오고 그리고 앨범을 이렇게 만들고 했던 게 처음이니까 아 일단 어 처음 봤을 때 어, 너무 이제 신기하기도 하고 네, <laughs> 신기하기도 하고
네.
<laughs> 신기하기도 신기하기도 하고 정말 지금 일단 쇼케이스만 생각하고 있어가지고 그거 생각하면 지금 아 일단 라이브나 그런 거 무대를 좀 더 멋있게 준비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리고 우리 준재는요?
저는 일단 이제 저희가 트레이라는 이제 저희 팀의 노래로 이제 팬분들을 또 한번 만나뵐 수 있는 기회이자, 그리고 이제 저희가 정식 앨범이 나오는 그런 순간이잖아요.
네.
그래서 최대한 트레이다운, 트레이가 보여드릴 수 있는 모습, 그리고 아까 창현이가 말했던 것처럼 최고의 컨디션으로 여러분들께 이제 베스트인 모습을 <laughs> 보여드리기 위해서, 어우 따가워, 그런 거를 그런 이제 모습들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제 그런 생각을 많이 하면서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저희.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 잘 보이기 위해서 눈에 힘을 딱 주고,
어, 눈빛이 갑자기 강렬해졌는데?
어, 화나, 약간 화난 것
네, 눈에 힘을 딱 주고
어, 그니까.
같은데?
열정 만수르라 그러죠.
아.
네, 열정 만수르가 되어서 굉장히 요즘 파이팅 넘치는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아.
네, 그리고 우리 트레이, 우리 트레이가 정말 어, 여러분들께 멋진 모습으로 기억 남을 수 있게 저희가 아까 창현이가 얘기했던 것처럼 굉장히 열심히 연습하고 있죠.
네네네. 네네네. 네네네네. 네네. 네네네네네.
아이, 그럼.
어, 하루하루 연습실에 딱 문 열고 들어가면 땀 냄새와 우리의 열정 때문에 거울의 습기와 네,
네. 네.
네네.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아, 정말 열심히 준비하고 있다는 것.
네, 어, 그 많은 분들께서 지금 좀 기대하고 계신 것 같아요.
네. 결론이네요. 네.
댓글 보니까 한번 댓글을 읽어볼까요?
좋습니다.
자, 두 분 가까이 오세요. 싼 댓글을 읽자 그랬어요.
네. 아까 네, 지훈님께서 열정 만수르, 네, 요즘 열정 만수르처럼 저희가 굉장히 하루하루 파이팅 넘치게 살아가고 있어요.
네.
아, 네, 스포일러를 달라고 하셨는데 스포일러를 저희가 할 저번에 한번 했었는데 다시 해볼까요?
네네. 네.
어, 앨, 앨범 스포
자는 마
마.
이 정도면 되게 연결이 <laughs> 깔끔하게.
그 중간에 하나가 없었지.
네.
예, 그거 말고는 예.
하나가 어어어어어어어어 다 보여주고 있어 지금.
다, 어, 와, 와, 다 보여줬다. 어.
네, 괜찮아요?
어.
아직 며칠 많이 남았기 때문에. 음, 그리고 제 별명이 원래 어, 선을 지킬 줄 모르는 스포일러였기 때문에 아, 사, 솔직히 좀 저는 아쉬워요.
네네네. 네. 그렇죠, 그렇죠.
마음 같아 후렴구를 다 불러보고 싶은데.
네, 아, 그죠.
네.
예.
그리고 어, 여러분들께서 많이 정말 기대해 주셔서 좋을 것 같아요.
네네.
그게 멜로디가 굉장히 쉽기 때문에 한번 딱 들으시면은 맴도셔요.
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그, 예,
맴도시셔요?
멤버십시
맴도셔요.
<laughs>
맴도셔요.
멤버십시.
머릿속에서 더 계속 이게 <laughs>
웃음 예. <laughs> 웃음 예.
오. 평소.
아.
<laughs> 예.
정말 기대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앨범 안에 또 이제 저희가 스포를 할 게 있다면 다 보여드린 게 아니잖아요, 아까.
어, 앨범 안에 스포할 게 있다면 글자 수가 굉장히 특이하네요.
아, 그렇네요.
어허.
네, 그리고 이름이 트레이고, 네, 그렇습니다.
그렇네요, 그렇네요. 네네네.
숫자 삼이란 뜻이고요.
네, 루마니아어로 삼이죠.
네, 숫자 삼, 네, 음, 어, 굉장히 특이하네요.
네네.
어.
공란이 있지 않나요?
아, 아 맞아. 아, 그 얘기를 안 해. 어, 진짜 굉장히 좋은 지적이었어요.
네.
칭찬해요, 정말 삼 년 만에. 네.
사 년 만에.
<laughs> 오케이, 정정. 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빈 공간이 있습니다.
<laughs> 쭉 들어와서.
네. 저희가 이전에 팬사인회를 한 두 번 정도 했었죠.
네.
네.
두 번 정도 했을 때는 그 다른 용지가 있었는데 이번엔 이제는 이제부터는 제 앨범으로 쭉 그 팬사인회를 진행하니까 이렇게 들고 오시면 저희가 이 공간에 저희 이름이 밑에 보시면 써져 있어요.
네네. 네네네.
네네네.
네네네네.
그래서 각자의 페이지에다가 사인을 해드립니다.
네네.
어, 여러분들께서 그 앨범, 그러니까 저희가 앨범을 구성을 이제 직원분들이 하실 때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주셨던 부분이 어, 앨범이 좀 꽉 알차게 구성되어 있어야 뭔가 좀 가치가 있잖아요.
네. 그죠, 그죠.
그래서 어, 정말로 신경을 되게 많이 써주셨어요. 저희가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자, 그림이 그려져 있죠.
네.
네네네.
일단 글자 하나하나도 뭔가 저희의 의견이 들어가게끔 이
네.
네네.
그림에 보시면은 이 그림들이 이제 준태가 거의 많이 그렸죠.
네네.
저희가 세 명 다 그렸는데 준태 그림이 좀 많이 귀엽게 나왔었어요.
네네네.
그래서 준태 그림이, 자, 앞에 보시고요. 네.
아.
<laughs> 준태 그림이 많이, 네.
아, 너무, 너무, 너무 저희가 그린 게 너무 귀여워서 저 보고 있었어요.
네, 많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있었어요. 이 택.
음.
네.
네, 이 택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많이 이렇게 걸고 다니시는 분들이 많다 그러더라고요.
네네.
가방이나 아니면은 그 핸드폰 같은 데에다가.
음, 음, 음.
그래서 어, 여러분들께서 앨범을 딱 만약에 지금 혹시 예약 판매 중이니까 많이 구입을 하신다면은 어, 조금 알찬 구성이 되어 있지 않을까 라고 저는 조심스럽게 생각합니다.
아, 네. 음.
다만, 다만 조금 그 뭐라 하지?
네네네.
아쉬운 곡이 있, 아쉬운 점이 있다면 저는 곡수가 좀 더 많이 수록되어 있어야 되지 않았나.
아.
한 열 곡 정도는 채웠어야 되지 않았나.
아니죠, 아니죠. 서른두 곡 정도 됐어야죠.
서른두 곡이요? 아, 외국처럼?
네네네. 네네네.
오케이.
자, 서른두 곡.
서른두 곡을 저희가 수록할 수 있는 그날까지
네네네.
아이, 그럼.
앞으로 정말 열심히 작업해야겠네요.
네네.
네.
어, 제가 힘들겠네요?
어, 그럼요.
<laughs> 생각해보니까 뭐 조금 힘들어 보죠 뭐.
서른두 곡을 그쪽이 네. <laughs> 네, 댓글 한번 읽어볼까요?
네네.
네. 아, 쭈니쭈님께서는 시간 내줘 음원이 필요하시다고
아.
아.
원하신다면 메일로 보내드리고 <laughs> 어, 리리님께서 와 하면서 감탄을 해주셨어요. 어, 준태소님께서 열 곡이면 정규 앨범이잖아. 아, 근데 그만큼 저희가 좀 곡수를 많이 채우고 싶었어요.
네네.
네네네.
좀 뭔가 더 알차게 만들고 싶었었는데 다섯 곡으로 일단 결정이 났습니다.
그렇죠.
어,
그리고 이제 아까 댓글 읽었는데 이제 재준이 포토카드를 받고 싶어 하시는 분도 네, 계시고요.
아, 맞아요. 네.
그리고 이제 아까 그런 질문이 있으셨어요. 그, 아, 사인을 받는 공간이 따로 있네요라고. 이제 그것 또한 이제 저희가 앨범에 들어가 있는 구성 중에 하나지 않을까.
네, 제가 방금 댓글 하나 읽었는데 쓰리아이님께서 아마 외국분이신 것 같아요.
음, 음. 아, 네.
트레이는 정말 기대만 되는 그룹이네요. <laughs> 기대만 되는 그룹, 그룹이라고.
<laughs>
네, 네,
네.
네네네네네.
감사합니다. 기대가 됐다면은 정말
네.
네네.
되신다면 정말 다행이고요. 어, 정말 열심히 준비하고 있거든요.
네네네네.
너의 달님께서 제 목표는 셋 모두의 포토카드를 모으는.
아.
아, 아니에요. 그 많이 이렇게 세 장을 구매하셔야 되잖아요.
네. 그, 네.
네.
혹은 세 장 이상을 구매하셔야 되잖아요.
네, 네.
네.
그것보단 차라리 그 너희달님께서 저희를 평상시 세 명을 되게 좋아하시잖아요.
네네네.
그 최애 멤버를 한 장으로 딱 결정하시는 거죠.
네.
네네네네네.
<laughs> 포토카드가 딱 나온다.
네.
그 멤버.
네.
아, 운명인
<laughs>
저, 네, 네.
거죠?
네.
셋 다 좋아해 주시기 때문에.
예. 예, 데스티니.
준, 그죠.
예, 예.
준태가 딱 나왔다. 그럼 우리 보스인 준태를 이제 가장 좋아해
네네네네.
아, 그죠, 그죠.
주시고. 네.
네네.
제 목표는 모든 페이지 채우기. 쭈, 제니제님께서
네.
네네.
페이지?
그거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요. 이제 그 저희 아까 공란으로 보여드렸던 그 페이지 말씀드리는 거 아닌가요?
아, 이, 그
아, 사인.
네.
사인하는 거기 말하는 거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거긴 저희가 네.
아, 모든 페이지를 차, 아,
음.
아. 어, 니샤자님께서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길 바란다고.
네. 아,
네.
아,
어, 저희가 행복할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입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는 하루라도 팬 여러분들을 보지 않으면 입에 가시가 돌릴 정도로 지금 굉장히 팬 여러분들만 생각을 많이 하고 있죠. 그렇죠?
네, 맞아요.
네, 맞아요.
하루하루 빨리 설레고 기다리고 막 계속 기다려지고 빨리 왔으면 좋겠고 정말 십구 일만 기다리고 있고.
네네네. 네.
그렇죠?
네.
네. 왜 그러세요?
얼른, 예,
왜요?
아, 왜,
왜요? 왜요?
얼른, 얼른, 네.
왜요?
아유, 약간 그, 그 어린아이 같이 되게 설레하는 것 같아서 보기 좋아서 웃었어요, 그냥.
네. 그 저는 여러분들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그 머리 스타일을 한번 좀 더 짧게 해봤었어요, 이번에.
네네. 네네.
근데 살짝 후회가 되긴 하는데.
아, 근데 아까 오늘 댓글로 재준이 앞머리, 앞머리에 대한 그 얘기가 굉장히 많으세요. 아, 내리고 있었을 때요.
아, 네.
네.
아, 네. 네.
내려놔요. 네.
어, 무슨 얘기였죠?
어, 그, 굉장히 약간 귀엽다고.
형 머리, 머리카락에 대한.
네, 앞머리 그 이렇게 바뀌고 한 게.
아, 네. 좀 더 귀엽게 댓글 한번 읽어볼게요.
아이 귀여워.
자, 메이트님께서 너무 가까이 가지 말아요. 내 마음이 아파하고 있다고요.
예, 보기 힘드시다는 얘기 같은데 <laughs> 빠지죠?
<laughs> 아, 보기, 아, 보기 힘드시다고?
<laughs> 예, 마음이
네네네.
아, 오케이.
아프시다고 하는 거 보면은 약간 아, 아니면 머리가 너무 짧아서.
네. 네. 어, 방금 제가 댓글 하나 봤어요.
네, 뭐죠?
어, 어, 어이구. 자, 준태소희님께서 재준 오빠 귀여워서 괜찮아. 잘생겼잖아. 네.
음.
왜 공감을 못 하시죠, 저희?
네? 어, 저 지금 공감했잖아요.
아, 못 하시는 것 같던데요?
아, 끄덕끄덕 했는데.
한 이 초 정도 늦었거든요.
<laughs> 에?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가
제가
아,
그, 네네.
A형이어서 그런 거 많이 담아두거든요.
전, 전 봤죠.
네네.
바로 음 하는 거.
네, 아, 우리 준태.
아, 바로 봤죠.
네.
음.
준태 오늘 마음에 들어요, 참.
아, 그럼요.
네, 좋아요.
자, 꿀피부냉.
<laughs> 아, 사 년 만에 재준이한테 마음에 드는 날이 왔습니다.
네.
<laughs> 준태웅 여기 틀린 게.
네, 저, 아, 저 좋아요, 여러분.
아, cute, 아, 큐티, 야, 야.
네. 어, 오늘도 최창현의 리액션은 영혼이 없습니다. 제가 말하고 싶은 게 그거예요. 바로 항상 그렇다는 거. 오늘도 그렇다는 거. 그대.
네?
잘생겼다.
평상시에 저희가 하는 말이 그냥 한 귀로 이렇게 흘러가나요?
아니요. 아니에요. <laughs> 그럴 리가요.
아니죠?
아니에요.
오, 전혀 아니에요.
<laughs> 네.
<laughs>
어, 준태소님께서 준태 오빠 큐티 큐티.
네.
준태도 한번 가까이 한번 가볼까요?
아, 근데 아까 준태소희님이 그 재준이 잘생겼다고 제가 해주시고 나서 여기 약간 좀 그, 그 만회하려, 아, 만회하려는 듯한,
어, 아, 죄송, 제가 잘못 봤어요. 준태 오빠 큐티 큐티 한 다음에 딴 표시가 있거든요.
예, 땀 표시를 하셨어요.
네.
아, 굉장히 뭔가 억지로 말씀하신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네.
자, 슥 한번 멀어져 볼까요?
네.
예. <laughs>
<laughs> 어, 뭐라고요? 뭐, 뭐 해본다고요?
어, 아.
네, 네. <laughs>
이렇게 또 곡 name을, 이렇게 또 저희 곡 name을.
아, 아, 잠시만요. 아. 아, 이렇게 가, 가까워졌다가 땀 표시 보이면, 아, 다시 한번 멀어져 볼까요?
그 다음에 아, 이런.
아, <laughs> 예.
네.
저는 어.
아!
아, <laughs> 근데 이 정도면 다 말한 거 아닌가요?
<laughs> 전 평소. 예, 좋습니다.
결국.
네, 현댕, 현댕님께서 재준 씨 보고파요 했는데 저희 트레이도 항상 팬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다는 거.
아, 그럼요.
네.
네. 어, 자, 어, 지금 댓글이 좀 빠르게 지나가고 있었어요. 자, 준태소희님께서 그런 거 아니야. 점점점.
자, 그런 거 아니라고 즙
네, 자, 다시 당겨주시고 좀 더 귀엽게. 네, 눈 더 크게 뜨시고요. 뜨세요.
뜬 거예요.
뜨세요. 뜨세요.
예. 예, 가까이서 보면은 뜬 게 안, 안 보이니까, 예, 좀, 예, 예, 뜬 거예요.
<laughs> 뜨세요. 네. 뜨신 거예요? 아, 죄송합니다.
또 너 해봐요. 자, 예, 창인 해보고요.
음, 눈이 다들 작으시는, 작으시구나.
또 보세요.
어, 예, 저희 다 부담스러우니까 멀어지죠.
<laughs> 네. 자, 너무 멀어졌어요. 댓글 읽어야 되는데, 어, 창현 오빠 머리 빛난다.
그니까. 어, 진짜네.
전구가 필요 없다.
<laughs> 진짜네. 오, 진짜 빛나는구나.
머리가 빛나고 있네요.
오, 진짜네.
어, 창인이 지금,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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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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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laughs>
괜찮아. <laughs> 이거는 저희 노래 아닙니다. <laughs> 혹시 오해하실까봐.
네. 어, 해비오님께서 모든 트레이는 잘생기고 재능이 있습니다 라고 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정말 그, 어, 좀 잘 보이고 싶어서.
음, 음, 음.
그리고
그 재능을 얼른 팬분들께 좀 펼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laughs> 머리카락, 머리카락.
정수리미남이다.
어.
창현이 지금 머리가 그러니까 어, 어디가 어디서 멈춰 있는 거죠? 여긴가요?
네네네.
아, 지훈님께서
아,
네네.
머리카락이 아니라 얼굴이 빛나는 거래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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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세요?
<laughs> 방금 로보트였어요?
어, 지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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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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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할 거면 원음정으로 해야 되지 않아요?
예, 예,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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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요렇게.
이거는 이제 또 이제 그 다른 곡이죠?
네,
예, 예,
네.
그렇죠. 네.
예, 예.
어, 굉장히 재밌는 곡이에요.
예.
그거는 가사가.
이리로 저리로.
네.
아, 예,
아,
도망가네.
예,
<laughs> 예,
네.
예, 예.
조금 조금씩 저희 다 부르겠어요, 이러다가.
네.
어, 그, 아휴, 아휴, 참, 참아야 돼.
아, 팬분들을, 예.
왜냐면 아직 만약에 전날이었다면 전 아마 다 불렀을 것 같아요.
네네. 나도 그랬을 것 같아.
네, 근데 아직 며칠 남았으니까요.
어.
네.
네네네.
어,
팬분들을 좀 얼른 저희가 좀 뵙고 싶은데, 그 많이 뵙고 있, 그러니까 얼른 보고 싶은데 지금 못 봐서 머리가 되게 어지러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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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단 그리고 오늘 발렌타인데이래요.
네.
저희가 마음 같아서는 지금 초콜릿을 직접 만들어서 그 팬 여러분들께 이렇게 전달해드렸어야 되는데
네네.
그쵸.
너무 멀리 있어요. 자꾸 네, 멀어지지 마시고.
너네 다 붙어봐요.
네.
네, 발렌타인데이니까 초콜릿 대신에 한번 그 하트 해볼까요?
네.
한 삼 초 동안, 삼 초 정도?
네.
네, 자, 하트 하나, 둘, 셋.
나 한 손이야?
자, 됐어요. 네, 그렇습니다.
아, 요즘 요렇게 해야 보이겠네요.
네? 아니, 혼자 자꾸 욕심 부리시는 거예요?
얼굴에. 아, 얼굴에 이렇게 했는데 안 보여가지고.
왜 그러세요? 계속?
아유, 팬분한테 조금 더 이렇게 좀 드리고 싶은 게 그게 문제예요, 정말?
응? 됐어요, 그만하세요. 네, 안 됩니다.
아, 정말?
기회는 항상 찾아오는 게 아니에요.
아, 어디서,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어, 일단 지금도 이제, 어, 저희가 이제 진행한 지 한 이십 분 정도 됐는데 저희 앞으로 좀 컨셉이 생겼어요.
네네. 네.
밀당하는 거거든요.
맞아요.
네. 그래서 이제, 어, 이렇게 기습적으로 브이라이브 킬 때는 조금씩 짧게 진행하고 바로 치고 빠지는 그런 스타일로 진행하려고 하거든요.
네네.
그래서 무슨 뜻이냐? 이제 인사를 드릴 때가 됐다는 거죠.
예, 아, 왜냐면 제가 그, 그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방금 댓글에 Hi 재준 하트 하트 이렇게 있었거든요.
네.
근데 지금 예, 재준이 형 이제
이제 들어오신 거구나.
에.
바이를 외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글쎄, 아, 정말.
아, 정말 저한테, 저한테 혼자 욕심낸다고 뭐라 그러더니, 아유, 정말.
조금만 더 해볼까요, 그러면?
네, 그러면 딱 그 일 분만 더 할까요?
아, 정말, 아, 정말 안 되는데. 여러분이니까 일 분만 더 해드릴게요.
네네네.
<laughs> 네, 어, 저희는 일단 브이라이브가 끝나면, 어, 연습을 하러 달려갈 거기 때문에, 네.
딱 일 분만 더 하는 걸로. 네.
어, 그리고 저희가 이 뒤에 뭐가 있어요. 그 빨리 이제 그걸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주 누나께서 아쉽당. 아, 그래도 저희가 빨리 끝내고 다른 일정을 넘어가야 여러분들에게 더 좋고 멋있는 모습으로 만날 수 있다는 거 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굉장히 바쁜 어, one day one day를 보내고 있어요.
네네네.
하루하루를 빠르게 마무리를 해야 잠을 빨리 자야 다음 날이 오고 그래야 저희가 만날 날이 빨라집니다.
네. 그래서 그렇게 자주 주무시는 거예요?
아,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어, 아까 전에도 차에서 코 골면서 자던데?
<laughs> 그러니까.
두 분 먼저 주무셨어요.
<laughs> 네?
<laughs> 네? 제가 마지막에 잤다고요.
그랬어요?
네.
아, 미안해요.
어, 그랬어? 몰랐어. 미안해. 응.
대신에 얘는 그 다음에 일어났잖아.
어, 나는 중간에 깼었단 말이야.
그래. 네가 잘못했지. 그런 걸로 해.
아, 미-, 미안해.
그래.
어.
내가 미안해.
네. 어, 자. 어, 팬사인회를 기다리고 계시는 분이 계세요. 외국 팬분께서.
네.
그리고 어, 다들 어, 빨리 만나고 싶다고.
네네.
네. <laughs> 쓰리아이님께서 아까 기대만 되는 그룹이라고 하셨던 쓰리아이님께서 트레이 어떻게 안 좋아해 라고 보내주셨어요.
네네. 네.
이번엔 제대로 검색을 하고 오셨다고.
<laughs>
<laughs> 어, 근데 저런 거 보면 전 좀 귀여우시더라고요.
음, 음, 음.
이렇게 댓글 보면서 그래서 좀 더 그렇게 조금 틀리는 게 더 애정이 느껴진다 해야 되나?
너무
음, 음, 그죠.
그래서 좀,
네.
감사하죠.
좀 재밌어요. 그래서 네.
네네네.
어, 현등님께서 어우 창현 씨 어깨 깡패라고 하셨는데 어깨를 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방금 그래서 지금 제가 그 옷을 벗으려다가 약간 조금 그 민망해서 다시 벗었는데, 아, 아, 여기서
어깨를 빼, 어깨를 빼야 될 것 같다고.
네, 제가 요즘 운동하고 있거든요. 숙소에서.
아, 지금 아이고 아이고.
끝이 없죠, 지금. 난리 났죠?
자, 나오세요.
네.
네, 여러분. 이제 저희가 네, 슬슬 네, 슬슬 마무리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가만히 있어.
슬슬 이제 마무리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이 두 친구들이 어떻게 돼 있는 건가 이렇게 한번 괜찮습니다.
진짜 계속 좁아지. 네. 아, 이제 이제 마무리 정말 해볼까요? 저희도 빨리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어, 자, 어, 일단 아, 그 앨범 여러분 집중.
어이, 뭐 하는 짓이죠 이게? 네.
집중 안 하실 거예요?
<laughs> 아, 깜짝 놀랐잖아요.
집중 집중. 자, 집중. 네.
아, 너무 기대되네.
어, 일단 지금 앨범이 예약 판매가 되고 있대요. 예약 판매 되고 있는데 예판 사인회가 또 따로 있대요.
네.
네.
아, 네.
아,
그래가지고 저도 그 에스엔에스 찾아보다가 봤는데 예판 사인회 따로 있다고 하니까 어, 여러분들께서 많이 많이 예, 저희를 보러 와주셨으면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네.
네, 그렇습니다. 어, 일단 저희도 빨리 하루하루 여러분들 만날 생각으로 지내고 있으니까 조금만 더 참고 기다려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쇼케이스가 다행히 어, 좌석이 일단 다 나갔대요.
네. 음, 아, 네네.
더 많은 분들과 이제 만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네네네.
그래가지고 이제 어, 굉장히 기대 중이고 그만큼 더 열심히 준비하고 있고 어, 사실 인원수가 중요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많은 분들과 저희는 함께 좀 시간을 보내고 싶었어요.
네. 네네.
저번에 팬사인회 할 때도 막 비 오는 날도 있었고 그래가지고
그죠, 그죠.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못 오시는 분들이 많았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좀 아쉽긴 했는데 이번에는 그래도 어, 정말 최대한 한번 저희가 불사질러서 어, 좋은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네네.
그죠 여러분들?
아, 그럼요.
네, 맞습니다.
네, 이제 인사드릴까요?
네, 좋아요.
자, 둘 셋으로 할까요? one two로 할까요?
원투 합시다.
오케이. 자, one two three.
트레이.
자, 지금까지.
트레이! 자, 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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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근데 아니 아까부터 너랑 너랑 타이밍 달라. 다시 해봐.
어.
자, one two three.
트레이.
트레이!
자, 지금까지 트레이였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마지막 또 맞춰버렸네요, 또.
쇼케이스 날 봬요.
안녕.
열심히 준비하고 있을게요.
뀨.
안녕.